안녕하십니까. 총신대학교 신학대학원 명예교수 박용규입니다. 중세 스콜라주의 그러면 떠오르는 인물이 누굴까요? 토마스 아퀴나스입니다. 이 토마스 아퀴나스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더 깊이 이해하는 게 중세 스콜라주의를 이해하는 아주 중요한 우리가 접근 방법일 뿐만 아니라 이 아퀴나스에 대한 바른 이해가 중세교회사 전반에 너무 중요합니다. 천사의 박사라고 하는 칭호를 받은 토마스 아퀴나스는 스콜라주의의 왕자 어거스틴 다음가는 가장 뛰어난 신학자로 평가를 받았던 인물입니다. 아퀴나스는 어거스틴과 캘빈 그 사이에 아퀴나스만큼 많은 영향을 미친 인물도 없었습니다. 그는 캐토릭 신앙의 특별한 성체와 영광이라고 하는 칭호를 받은 인물이죠. 그는 철학, 성경주석, 설교, 그리고 변증학적인 저술 네 분야에 무려 60여 권의 저술을 남겼습니다. 학자들은 토마스 아퀴나스가 어거스틴 및 존 캘빈과 더불어 서방 지성사에 가장 영향을 미친 세 명의 학자라고 말합니다. 다메섹 존이 5세기의 동방신학을 집대성한 것처럼 아퀴나스는 서방의 중세 신학을 집대성한 인물이었습니다. 그대들은 그를 벙어리 황소라 부르지만 내가 말하건대 그 벙어리 황소가 장차 큰 소리로 울어 그의 울음소리가 온 세상에 울려 퍼질 것이다. 1248년 엘버트 마그너스가 지극히 온순하고 내향적인 성격의 제자 토마스에 대해서 한 이 말은 진정 예언자적인 발언이었습니다. 토마스 아퀴나스는 1225년에 남부 이탈리아의 나폴리 근방의 아퀴노 로카세카 성체에서 롬바르족의 왕족의 후예인 아버지와 노르만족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납니다. 부모는 5살 때인 1231년 그를 베네딕트파의 몬테카지노 대수도원의 성별자로 바칩니다.
황제와 교황 간의 분쟁으로 인해서 1239년 어쩔 수 없이, 그러나 그는 이곳을 떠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 후 4년 동안 토마스는 새로 설립한 나폴리 대학에서 교양 과목을 닦으면서 그곳에 머물렀고 1244년에 도미니크 수도회에 가입합니다. 그리고 1년간 부모에게 강제적인 속박을 당하다가 마침내 파리로 가서 1245년부터 1248년까지 성 야고보 수도원에서 도미닉트파의 수도자이자 영향력이 대단히 높은 아리스토텔레스 철학의 옹호자였던 엘베르투스 마그누스 아래서 공부를 합니다. 이어서 토마스는 엘버트를 떠나서 거기로부터 쾰른으로 가서 또다시 4년간의 수업을 받습니다. 그 후 1252년 파리 대학으로 돌아와 2년간은 성경을, 그리고 2년간은 피터 롬바르티의 문장론을 강의합니다. 1256년에 그는 신학 석사가 되었고, 그리고 공적으로 가르칠 수 있는 면허를 얻게 됩니다. 그 후에 1274년 3월 7일 때이른 사망, 갑작스러운 때이른 사망을 할 때까지 파리와 이탈리아의 여러 지역에서 교수하고 집필을 하면서 나머지 여생을 보냈습니다. 1323년 교황 요한 22세는 토마스 아퀴나스를 시성하였고, 1567년 교황 피우스 5세는 그를 교회의 위대한 학자로 선포합니다. 그리고 1880년 교황 레오 13세는 캐토릭 학문의 수호 성인으로 토마스 아퀴나스를 선언합니다. 이 토마스 아퀴나스의 엄청난 지적인 능력은 가히 전설적이었고, 그가 기술한 문학적인 산물은 차라리 숨막힐 지경이라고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캐토릭 사상과 개신교 사상에 그가 미친 영향은 측량할 수 없습니다. 대략 90여 개의 작품이 그가 남긴 작품인데, 여기에는 신학 논문, 학적인 토론, 그리고 성경에 대한 주석, 아리스토텔레스 작품에 대한 강해, 수많은 이런 주제들이 다뤄졌습니다. 49년이라고 하는 짧은 생애 동안에 이렇게 많은 작품을 남겼다고 하는 것은 정말 도저히 이해가 가지 않을 정도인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49년이라고 하는 짧은 생애의 산물이었다고 하는 사실에 우리는 더 놀랍니다. 토마스의 명성은 주로 두 개의 작품에서 우러나왔습니다. 하나는 대이교도 대전이고 다른 하나는 신학대전입니다. 이교도 대전은 1261년에서 1264년까지, 그리고 신학대전은 1265년에서 1273년까지 집필한 것입니다. 이 중에 두 번째 작품은 기독교 사상을 집대성한 불후의 고전적인 명작으로 토마스가 자신의 제자 중 한 사람을 신뢰하면서 미완성의 작품으로 남겨 주었습니다. 그런데 그 제자는 그 작품을 아무 쓸데기도 없는 무용한 왕교로 간주했습니다. 토마스 아퀴나스의 온유함, 놀라운 평정, 인내, 다함 없는 정신적인 에너지, 철두철미함, 일편단심, 이와 같은 참 자질은 하나님의 백성 대부분이 꿈꾸는 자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들 말고도 그에게는 또 하나의 것이 있었습니다. 그의 제자 레지날드가 말한 대로 그의 학문은 지성적인 노력에서 나왔다기보다 기도의 힘에서 우러 나왔다고 하는 것입니다. 토마스 아퀴나스는 1272년 그의 말년에는 나폴리로 가서 도미니칸 대학을 설립하면서 신학대전을 집필하다가 2년 후 1274년 48세의 일기로 생애를 마감합니다. 아퀴나스의 가장 큰 공헌은 성경 전통 및 이성을 통한 신학적인 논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교황들과 교회 회의는 여러 차례 아퀴나스를 캐토릭 신학의 가장 권위 있는 학자로 인정했습니다. 아퀴나스는 1323년에 요한 22세로부터 성자의 명부에 올랐고 1567년에 교회의 박사라고 하는 칭호를 부여받았고, 그리고 1880년에 교황 레오 12세로부터 캐토릭 학교의 총지도자로 임명을 받았습니다. 그만큼 캐토릭에서 그가 차지하는 위치는 독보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보나벤추라가 신플라톤주의의 토대를 둔 프란시스칸 수도단의 스콜라주의 신학자였다고 한다면, 아퀴나스는 아리스토텔레스의 전통에 서서 자신의 신학 작업을 이룩한 도미니크 수도단의 스콜라주의 신학자였습니다.
아퀴나스의 평생의 대작 신학대전은 스콜라주의 신학의 대표적인 작품이고, 그리고 캐토릭 신학의 기초가 된 것입니다. 토마스 아퀴나스의 사상의 핵심은 뭘까요? 토마스 아퀴나스의 신학은 철저하게 아리스토텔레스의 사상의 기초를 두었고, 인간의 이성이 신앙과 대립되거나 상치되는 것이 아니라고 이해한 것입니다. 아퀴나스는 철학과 신학이 전혀 모순되지 않는다고 믿었습니다. 아퀴나스는 철학과 신학 이 두 가지가 다 하나님께로부터 나오는 지식의 원천으로 진리를 탐구함에 있어서 철학이 도구로 사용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아퀴나스는 자연 이성이야말로 신앙으로 이끄는 통로라고 믿은 것입니다. 아퀴나스는 자연은 은총을 파괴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완성케 한다고 하는 유명한 말을 남긴 것입니다. 우주의 본질에 대해서는 온건한 실재론의 입장을 취한 것입니다. 마치 초대교회 헬라 변증가 중에 저스틴 마터가 로고스에서 헬라 철학과 율법이 나왔다고 하는 것처럼 아퀴나스는 이성과 계시가 모두 하나님으로부터 나왔기 때문에 결코 대립되거나 상치되지 않는다고 본 것입니다. 그는 신앙이 이성을 초월한다고 이해했습니다. 그의 신학에서 신앙과 이성은 동일한 원천에서 나왔지만 신앙과 이성을 완전히 동등하게 여긴 것은 아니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